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코인 동반자 코인 넘버원입니다. 자, 오늘은 솔라나 최고의 multichain 밈코인으로 4억 9천만 토큰 airdrop으로 솔라나를 능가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는 스모그 코인입니다. 우선 영상 설명드리기 앞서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려고 합니다. 경기 침체로 인해 보너스 안 주는 회사들이 너무 많잖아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구독자 이벤트 진행합니다. 한 달 동안 참여해주신 분들 추첨을 통해서 10분에게 솔라나 코인 하나씩 드리려고 해요. 업비트 기준으로 16만원 상당이죠. 참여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010-3443-6488 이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자동으로 참여 완료됩니다. 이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실 스모그 코인에 스모그라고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2024년 3월 31일에 당첨자 발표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호재부터 보여드릴게요. 외국 뉴스 기사입니다. 제목은 지금 구매하면 10배의 엄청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최고의 암호화폐 사전 판매입니다. 암호화폐 시장에서는 최근 스모그 출시를 통해 알 수 있듯이 밈코인의 인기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마인트릭스와 AI 스코티는 현재 사전 판매 단계에 있으며 2024년에 잠재적인 고성능 암호화폐로 과대 광고를 생성하고 있습니다. 사전 판매 참여함으로써 투자자는 새로운 토큰이 거래소에 상장되기 전에 할인된 가격으로 획득할 수 있으며 잠재적으로 상당한 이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스모그 최근 공정한 배포와 airdrop 캠페인을 통해 multichain 밈코인을 출시했습니다. 스모그의 여정은 전통적인 사전 판매가 아닌 모든 투자자에게 공평한 경쟁의 장을 제공하는 공정한 출시로 시작되었습니다. 토큰의 독창성은 공정한 출시뿐만 아니라 중앙화된 거래소가 곧 스모그를 상장할 것이라는 강한 믿음에도 있습니다. 투자자들이 이러한 잠재적인 상장을 기대함에 따라 이더리움 USDT 또는 신용카드를 사용하여 10% 할인된 가격으로 스모그를 구매하고 staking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있습니다. 역사상 가장 위대한 솔라나 airdrop으로 묘사되는 스모그는 암호화폐 전장을 장악하고 용의 불로 적을 불태웁니다. 암호화폐 세계의 강력한 용으로서 스모그의 지배력은 부인할 수 없습니다. 스모그 달러를 구매하고 보유하면 10% 할인을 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airdrop 포인트도 얻을 수 있어 투자자가 용과 함께 적을 물리칠 수 있습니다. 스모그는 참가자들이 다양한 작업을 완료하여 포인트와 XP를 얻을 수 있는 독특한 드래곤 테마 airdrop quest를 통해 두각을 나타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러한 매력적이고 대화형 접근 방식은 스모그 생태계 내의 전반적인 airdrop 배포에 기여합니다. 토큰 경제학 분석은 다양한 영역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50%는 프로젝트 홍보를 위한 마케팅에 할당되고 35%는 airdrop에 할당되며 10%는 중앙화 거래소의 향후 상장을 위해 예약되고 5%는 분산형 거래소의 유동성에 할당됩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측면은 현재 상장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중앙화된 거래소 유동성에 대한 상당한 할당입니다. 이는 미래에 눈에 띄는 상장 가능성을 암시하며 잠재적으로 교환 노출을 원하는 사람들에게 토큰의 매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스모그의 거래소 시장 상황입니다. 1위에는 레이디움, 2위에 오르카, 3위에 오르카, 4위에 주피터가 자리하고 있는데요. 처음에도 외국 뉴스 기사 보여드렸었죠? 스모그 김치코인 아니고요. 저희가 스모그 오른 이후 초대형 호재 포착했으니까요. 지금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향후 계획 있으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해드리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코인마켓캡에 상장된 8870개의 활성 암호화폐 중 스모그 584위를 차지했고요. 거래량은 24시간 기준 1158위를 차지했네요. 오늘은 속보가 아니라 스모그 뉴스입니다. 2024년 2월 26일 뉴스이고요. 솔라나 밈코인 스모그 이더리움 브릿지 출시. 솔라나 밈코인 스모그가 출시 2주 만에 40배 넘게 가격이 상승했다. 스모그 코인은 airdrop 이벤트와 staking 보상을 통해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었다. 스모그 코인의 cross-chain 플랫폼 커뮤니티에는 5만 5천 명 이상이 활동하고 있으며 airdrop에 수천 명이 참여했다. 스모그 관계자는 스모그 커뮤니티 계정을 팔로우하고 코인마켓캡에 댓글을 다는 등 11 주간 퀘스트에 참여해 토큰 보상 기회를 늘릴 수 있다고 밝혔다. 스모그는 탈중앙화 거래소에 이미 상장됐으며 이더리움 브릿지를 출시했다라는 내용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입니다. 제가 말씀드린데 비트코인 dominance 54%로 매우 높고요. 비트 조금만 떨어지면 알트코인들 대폭락합니다. 지금 저점 대비 많이 올라온 상태이기 때문에 급등 코인은 제가 타지 말라고 말씀드릴게요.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회원분들만 통해서 저점인 코인들, 급등 가능한 코인들 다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릴게요. 저를 통해서 이 각박한 세상 속에 많은 분들이 경제적 여유 진행 중이신데 제가 코인 매매를 7년 정도 하면서 정말 현물 선물 많은 투자를 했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로 오늘 함께 하신 스모그 코인의 스모그 문자로 스모그라고 보내주신 분들에게 기똥찬 타점 잡아드리면서 말뿐만이 아닌 결과로 보여드리도록 할 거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경제적 여유 체감으로 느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노후자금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여윳돈 자금 늘리시고 싶으신 분들 제가 90% 이상 자랑하는데 단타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하루 만에 월급 이상 벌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스모그 코인 같이 살펴봤고요. 또 좋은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관심이자 사랑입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대박나세요.